최저임금 인상과 노동시장 구조의 압박. 노동시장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슈는 최저임금의 인상과 그에 따른 파장입니다. 올해 시간당 최저임금이 역대 최고 수준으로 올라가면서 저임금 근로자들의 처우 개선 기대가 커졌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중소기업이나 영세, 자영업자들 사이에서는 인건비 부담이 커질 것이라는 우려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노동시장 전체의 구조적 문제, 비정규직의 증가, 청년 실업, 일자리의 질 저하 등과 맞물려 있습니다. 예컨대 최저임금이 올라가면 일부 기업은 근로시간을 줄이거나 자동화를 도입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고, 이는 또 다른 형태의 일자리 축소 우려를 낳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노동시장 개혁, 기업의 인건비 부담 완화 방안, 정부의 보조금과 제도적 지원 등이 함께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사안은 단순히 금액의 문제를 넘어 고용의 질, 일자리의 지속성, 노동과 삶의 균형이라는 사회적 가치와 직결되어 있습니다.